너를 아끼며 살아라. 나태주 지음. 나태주 시인이 들려주는 가장 소중한 말. 삶의 고비마다 힘이 되어준 나태주 인생의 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라. 남을 따라서 살 일이 아니다. 가슴에 간직한 그 별 놓치지 마라. 삶을 끝까지 잘 살아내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힘들다면 한 발짝 내딛고 쉬어가며 살아내세요. 사라지고 살아가고 살아내는 삶 속에서 우리는 삶이 축복이고 아름다움이며 눈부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떤 경우에도 이 삶을 끝까지 잘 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문 중에서 버스를 놓쳐도 포기하지 마세요. 다음 버스가 반드시 옵니다. 다음에 오는 버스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럼 풀꽃시인 나태주 선생님 약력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1945년 충남 서천에서 태어났다. 공주사범학교를 졸업하고 1964년부터 44년간 초등학교 교단에 섰으며 공주 장기초등학교 교장으로 정년 퇴임하면서 왕조근 정훈상을 받았다. 1971년 서울신문 신춘문예에 시가 당선되어 등단했고 1973년 첫 시집 대숲 아래에서를 출간했다. 꽃을 보듯 너를 본다. 풀꽃, 너의 초록으로 다시 약속하건대 분명 좋아질 거예요. 시가 내 마음에 들어오면을 비롯하여 시집, 산문집, 시화집, 동화집, 국내 최초 향기 시집과 웹툰 만화 시집 등 200권이 넘는 저서를 출간했다. 한국시인협회장, 공주문화원장 등을 역임했고 윤동주 문학대상, 김달진 문학상, 소월시 문학상, 흑의 문학상, 정지영 문학상, 현대불교문학상, 박용래 문학상, 한국시인협회상, 공초문학상, 유신작품상, 김삭감 문학상 등을 수상했다. 2014년부터는 나태주 풀꽃문학관을 설립하고 운영하면서 풀꽃문학상과 해외 풀꽃 신인상을 제정하여 시상하고 있다.
제목 너를 아끼며 살아라. 나태주 지음, 나태주 시인이 들려주는 가장 소중한 말. 너를 아껴라. 나태주. 네가 가진 것을 아껴라. 해와 달이 하나이듯이 세상에 너는 너 하나. 너 이전에도 너는 없었고 너 이후에도 너는 없을 너는 너 하나. 많은 꽃과 나무 가운데 똑같은 꽃과 나무는 하나도 없듯이 세상에 많은 사람 가운데 너는 너 하나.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 세상에 그 무엇을 주고서도 너와 바꿀 수 없다. 세상을 다 주고서도 너를 대신할 순 없다. 세상의 어떤 값진 것으로도 너를 얻을 수는 없다. 너가 가진 것을 아껴라. 너의 결정과 너의 장점, 너의 좌절과 너의 승리, 너의 뜨거움과 그리움, 너의 깨끗함을 아껴라. 여는 글, 내겐 너무 특별한 책. 이 책은 내게는 너무 특별한 의미를 지닌 책입니다. 어록집 성격의 책인데 내가 아직 죽지 않은 사람인데 이런 책이 나와서 특별한 생각이 들고 내가 정말 이런 책을 내도 좋은가 싶어서 한편으로 민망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나아가 이 책은 나 혼자만의 책이 아닙니다. 평소 가까이 지내면서 여러 차례 일을 같이 해온 에디터가 손수 내용을 찾아내고 다듬고 편집해서 만든 책이기에 단독으로 만든 책이 아니라 공동으로 만든 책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책에 나온 내용들은 내가 방송과 유튜브와 인터뷰 같은 데에서 한 말들을 조심스럽게 모으고 거기에 질서를 주어서 에디터가 지난 한 해 동안 정성껏 편집한 책입니다. 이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요. 이렇게 사람은 혼자 힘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가 싶습니다. 어쨌든 팔순을 넘긴 사람의 인생 체험 이야기이니 깜냥대로 젊은 친구들의 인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인생은 10분이나 15분쯤 상영이 된 영화를 보는 것 같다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지나간 10분이나 15분의 영화의 몫을 이 책이 해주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시금 더블북 출판사 식구들에게 아름다운 신세를 지고 말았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초여름 나태주 씁니다.
이제 차례를 살펴보겠습니다. 1. 자기를 사랑하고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세요. 좋아하는 일을 하라. 세 가지 삶. 시인이 아니면 아무것도 되지 않겠다. 즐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 행복의 조건. 이렇게 이야기를 적었고요. 그 밑에는 시가 적혀 있습니다. 2. 인생의 가로등이 켜지는 시간. 저 밑에는 시가 있고요. 3. 사랑은 매번 서투르고 짝사랑이며 늘 첫사랑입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 상처. 4. 너를 말해주는 것들. 책은 마지막 페이지까지 읽자. 5. 마음속에 봄을 간직하면 반드시 봄이 찾아옵니다. 6. 오늘 하루도 잘 살았다. 어이 나태주, 내 이름은 나태주. 해마다 새해, 오늘은 남은 달의 첫 달. 그 밑에도 시가 있습니다. 7. 나로 시작해서 너로 넓어지는 삶이 되기를. 혼자 하는 경기, 너도 그렇다. 세 가지 불행, 보편성에 대하여. 희망이 있는 사람은 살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시작, 젊은이들에게 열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시가 있습니다. 1. 자기를 사랑하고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세요. 지금 모습 그대로 너는 충분히 예쁘고 가끔은 실수하고 서툴러도 너는 사랑스러운 사람이란다. 지금 그대로 너 자신을 아끼고 사랑해라. 2. 인생의 가로등이 켜지는 시간. 언젠가 다시 저 불이 꺼져 있겠지? 불이 켜질 때처럼 불이 꺼지는 순간도 거짓말 같을 것이다. 우리 인생에도 기적처럼 불이 다시 켜지는 순간이 반드시 온답니다. 괜찮아. 괜찮아. 서툴어도 괜찮아. 서툰 것이 인생이란다. 조금씩 틀려도 괜찮아. 조금씩 틀리는 것이 인생이란다. 어찌 우리가 모든 걸 미리 알고 세상에 왔겠니? 아무런 준비도 없이 세상에 온 우리, 아무도 연습도 없이 하루하루 사는 우리, 경기하듯 연습을 하고 연습하듯 경기하란 말이 있단다. 우리 그렇게 담담하게 하루하루 순간을 살자. 틀려도 괜찮아. 조금씩 서툴러도 괜찮아.
사소한 것들의 소중함. 인생의 터닝포인트는 병, 실패, 시련, 그리고 여행이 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병이나 시련, 실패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많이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50대 외국 여행을 처음 다녀왔습니다. 여행지에서 다른 세상을 돌아다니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살던 곳이 그리워지곤 합니다. 비록 시간과 돈을 낭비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덕분에 내 가족, 친구, 베개, 침대, 슬리퍼가 이렇게 소중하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지요. 여행을 가면 몸이 기억하는 것들의 소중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의미 없는 인생은 없다. 오래전 내게도 가난하고 춥고 배고픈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어디를 가도 환대를 받지 못하는 인생이었지요. 내가 좋아하던 여성들은 아무도 나를 선택해주지 않았습니다. 나는 키도 작고 인물도 별로인데다 가진 것도 없었으니깐요. 사랑했던 한 여자에게 버림받던 순간 나는 시를 써서 시인이 되었고 한 여자에게 여행이 선택받아 남편이 되었습니다. 지나고 보니 어떤 실패도 어떤 인생도 의미가 없었던 시간은 없었습니다. 실패한 인생에도 의미가 있었던 거지요. 길을 잃었을 때. 나는 촌사람, 서울 시내를 걷다가 길을 잃어버리면 언제나 서울역을 다시 찾아 돌아오곤 합니다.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오래전부터 서울역 찾기가 길을 걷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아무 곳에서든 틈만 나면 걸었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나 자신과 만날 수 있고 나와 이야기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끝없이 걷다 보면 차차로 나는 내 안으로부터 울려나올 때 내 자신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호수의 밑바닥 깊은 어둠으로부터 들려오는 목소리입니다. 귀를 기울이며 나의 목소리를 듣는 일, 이것이 시작입니다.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말라. 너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 오늘의 일은 오늘의 일로 충분하다. 조금씩 모자라거나 비뚤어진 구석이 있다면 내일 다시 하거나 내일 다시 고쳐서 하면 된다. 조그마한 성공도 성공이다. 그만큼에서 그치거나 만족하라는 말이 아니고 작은 성공을 슬퍼하거나 그것을 빌미삼아 스스로를 나무라거나 힘들게 하지 말자는 말이다.
나는 오늘도 많은 일들과 만났고 견딜 수 없는 일들까지 견뎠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셈이다. 그렇다면 나 자신을 오히려 칭찬해주고 보듬어 껴안아 줄 일이다. 오늘을 믿고 기대한 것처럼 내일도 또 믿고 기대하라. 오늘의 일은 오늘의 일로 충분하다. 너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 오늘도 고생이 많았습니다. 하루의 무게를 잘 견뎌낸 나에게 기특하고 대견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3. 사랑은 매번 서투르고 짝사랑이며 늘 첫사랑입니다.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은 3인칭으로 존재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한 사람이 2인칭으로 다가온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 하루는 사람들이 톨스토이에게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가요? 톨스토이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첫째는 지금 여기, 둘째는 옆에 있는 사람, 셋째는 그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현재 나와 함께 있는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진정 소중한 사람입니다. 4. 너를 말해주는 것들. 운다는 것은 좋은 일이다. 눈물 흘린다는 것은 더욱 좋은 일이다. 울음으로 마음속 응어리를 삭일 수 있고 눈물로 마음속 고통과 슬픔을 풀어낼 수 있기 때문이다. 책은 마지막 페이지까지 읽자. 모든 책의 저자들은 책의 마지막 페이지에 진정한 보물을 숨겨둡니다. 정겨운 옛 이야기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 아버지가 죽음을 앞두고 삼형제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가 집 밖의 무정밭에 보물을 숨겨두었단다. 아무나 찾아가거라. 이 말을 들은 아들들은 아버지의 장례식을 치르자마자 농기구를 챙겨 밭으로 향했습니다. 오랫동안 방치되어 잡초가 무성한 밭을 적어도 한 달에 파헤쳐야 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삼형제는 귀중한 보물은 다른 형제에게 빼앗기고 싶지 않아서 그날부터 밭을 갈아엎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마을 사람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드디어 게으른 자식들이 철이 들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밤낮없이 밭을 갈고 보물을 찾기 위해 애쓰던 아들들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마지막 고랑을 앞두고서야 삼형제는 아버지의 유언이 거짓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그 과정 덕분에 방치되었던 목정밭은 기름진 땅으로 변모해졌습니다. 열심히 일한 결과 어떤 작물을 심어도 풍성하게 수확할 수 있는 문전옥답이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가 숨겨둔 진짜 보물이었습니다. 독자는 저자가 무엇을 숨겨두었는지를 알기 위해 반드시 마지막 페이지까지 책을 읽어야 합니다. 한 발짝씩 메모하고 밑줄을 그으며 읽어나가다 보면 결국 보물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5. 마음속에 봄을 간직하면 반드시 봄이 찾아옵니다. 바로 바람이 계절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봄이라고 하는 생명의 탄생과 좋은 계절이 분명히 온다는 희망을 암시합니다. 그러니 기다리면 좋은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이지요. 6. 오늘 하루도 잘 살았다. 오늘은 내가 살아야 할 세상의 날 중 첫날입니다. 내가 얼마나 더 살게 될지는 모르지만, 내 남은 날의 총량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지만, 남은 날의 첫날이라는 사실만큼은 확실합니다. 7. 나로 인해 시작해서 너로 넓어지는 삶이 되기까지 되기를. 삶이 너무 절망적이어서 지금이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가만히 고개를 들어 위를 바라보세요. 거기에 미소 짓고 있는 신의 얼굴이 있답니다. 세 가지 불행. 성리학을 삶의 표본으로 삼던 우리의 조선시대에 남자의 세 가지 불행으로 다음의 것들을 뽑았다고 합니다. 조선시대보다 차별이 없는 요새 세상식으로 바꿔 생각하면 이것은 비단 남자에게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므로 인간의 세 가지 불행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소녀 고등과, 둘째는 부모 음덕으로 음직하는 것, 셋째는 말을 유창하게 잘하는데 글도 유려하게 잘 쓰는 것. 언뜻 들으면 이 모두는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고 또 좋은 일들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을 불행이라고 했을까요? 첫째, 어린 나이에 과거 시험에 합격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그것이 그 사람에게 평생의 굴레가 되고 그를 자칫 오만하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부모를 잘 만난 덕분에 벼슬을 하는 것입니다. 실력 없는 사람이 높은 자리에 앉았으니 자기도 고생하고 함께 일하는 아랫사람들도 고생이라는 뜻입니다. 셋째로 언변이 뛰어나고 문장력까지 뛰어나 글을 잘 쓰는 것은 개인적인 자랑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실마리가 될 수 있다는 충고입니다. 사회 현실은 다르지만 오늘날에도 생각해 볼 만한 교훈입니다. 보편성에 대하여. 시공을 초월해 오랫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예술작품이나 문학작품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보편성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편성은 개인의 특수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많은 사람에게 공감과 위로를 줄 수 있는 요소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윤동주와 김소월 같은 시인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경험과 감정을 표현하면서도 그들의 작품이 널리 사랑받는 이유는 보편적인 인간의 감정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정 인종이나 개인의 특성은 특수성이지만 그들이 공유하는 감정이나 경험은 보편적입니다. 예를 들어 모든 사람은 어머니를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감정이 있으며 이는 인종의 배경이나 관계없이 공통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문학과 예술은 이러한 보편성을 추구해야 하며 특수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결국 시나 문학작품은 유명해지는 것보다 유용해지는 것이 중요하며 독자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것이 보편성을 갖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로 시작해서 너로 넓어지는 것, 그것이 보편성입니다. 행복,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8. 희망이 있는 사람은 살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희망이 있는 사람은 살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살아남을 이유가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는 사람은 내일을 기다릴 이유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시작. 9번 실패했다면 9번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10번째 시작을 망설이는 걸까요? 9번 실패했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9번이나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18번 실패한 사람보다 더 잘했다는 뜻은 아니지만 적어도 더 많이 노력했다는 증거입니다. 다시 말해 9번의 실패를 통해 우리는 9가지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음에 다시 시도하면 더 크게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인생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배우고 깨닫는 과정이랍니다. 인생. 얘야, 너는 머리가 좋은 아이가 아니야. 노력을 하니까 그만큼이나 하는 거야. 어려서 외할머니 그 말씀이 나의 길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가 <laughs> 전개가 됩니다. 인생을 묻는 젊은 벗에게. 인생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사는 인생이 좋은 인생인가? 제대로 아는 사람이 몇이나 되고 답을 말해줄 사람 몇이나 될까? 인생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도 사람들은 지금까지 좋은 인생을 살다 갔고 앞으로도 사람들은 좋은 인생을 살다 갈 것이다. 그야말로 인생은 무정의 용어. 그냥 인생이면 인생인 바로 그것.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보는 거다. 슬퍼할 일은 슬퍼하고 기뻐할 일은 기뻐하고 괴로워할 일은 괴로워하면서 순간순간을 정직하게 예쁘게 살아보는 거다. 그러다 보면 저절로 인생이 아름다워지고 인생이 무엇인지 알게 되지 않을까. 인생이 무엇인지 묻는 젊은 벗이여. 인생은 그냥 인생, 인생은 그냥 너 자신. 열심히 살아보자. 삶, 그것이 그대로 인생이 아니겠는가. 나태주.
아름다운 책입니다. 여러분 구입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제가 170페이지 한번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기쁨. 난추 화분에 휘어진 이파리 하나가 허공에 몸을 기댄다. 허공도 따라서 휘어지면서 난추 이파리를 살그머니 보듬어 안는다. 그들 사이에 사람인 내가 모르는 잔잔한 기쁨의 강물이 흐른다. 171. 신은 시골을 만들고 인간은 도시를 만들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도시, 도시로를 외치면서 도시로 몰려갑니다. 하지만 나는 시골이 좋습니다. 공주라는 지방 소도시에서 평생을 살면서 아주 많이 행복했습니다. 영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지요. 신은 시골을 만들고 인간은 도시를 만들었다. 그러니 그 말대로라면 나는 신이 만든 땅 위에서 계속 살아온 셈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